안녕하세요. 다산중학교 학생 여러분. 이 영상은 온라인 수업 팀즈를 위하여 성유진 선생님과 함께 만든 두 번째 영상입니다. 여러분, 첫 번째 영상으로 팀즈를 깔고 과목별 교실 입구까지 잘 왔나요? 이제부터는 팀즈를 활용한 세 가지 과제 제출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든 과제가 크게 세 가지 방법으로 수행할 수 있기 때문에 세 가지를 보여주려고 합니다. 먼저 과목 교실로 입장 후 위쪽에 과제 탭을 클릭. 첫 번째 방법은 기본 프로그램 활용 과제 제출법입니다. 이렇게 할당된 과제를 클릭하면 과제 지침에 미리 공부할 내용이나 과제를 적어주시니 지침을 반드시 잘 읽어봐야 합니다. 지침 아래에 폼즈 아이콘과 제목이 적혀져 있는데요. 이곳을 클릭하면 이렇게 창이 바뀝니다. 여기서 선생님이 질문하시는 내용에 답변을 하고 제출을 클릭. 그 다음 반드시 오른쪽 위 닫기 버튼을 눌러야 하는데요. 버튼을 누르면 화면이 바뀌어 이모티콘이 나오는 것이 확인되죠? 이렇게 되면 첫 번째 방법으로 과제를 하나 제출한 것입니다. 만약 결과 보기를 눌렀어도 과제는 제출된 것이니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. 자, 두 번째 방법입니다. 두 번째 방법은 과제를 클릭했을 때 이렇게 선생님께서 주신 지침을 잘 읽고 작업 추가를 누르면 원드라이브가 나옵니다. 원드라이브를 무시하고 플러스 새 파일을 눌려줍니다. 워드 문서를 선택하면 제목을 적을 수 있는데 제목은 학번, 이름, 날짜로 적도록 하겠습니다. 다 적었다면 첨부를 클릭하고 내 작업에 방금 만든 제목을 클릭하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때 읽기 전용인 학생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문서 편집을 누르고 조금 기다리면 내용을 적을 수 있습니다. 이때 두 가지 선택사항이 나오는 컴퓨터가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때는 브라우저에서 편집을 선택하고 진행하면 됩니다. 내용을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서 과제 내용을 다 적었다면 오른쪽 위에 닫기를 누릅니다. 이러면 자동 저장이 되는데요. 저장이 끝이 아니겠죠? 오른쪽 위 파란색 버튼에 제출을 눌러야 완료된 것입니다. 참 쉽죠? 이제 세 번째 방법입니다. 세 번째 방법은 첨부 파일을 활용하여 과제를 해결해야 하는 경우인데요. 워드, 동영상, 사진 또는 그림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활용한 파일로 과제를 제출해야 될 때가 있죠? 이때 사용하면 됩니다. 과제를 누르고 선생님께서 참고 자료를 올려놓으셨다면 참고 자료를 눌러 확인하고 과제를 수행하면 되는데요. 만약 워드 작성이나 컴퓨터 작업이 어렵다면 당연히 노트 필기한 후 사진을 찍어 제출해야겠죠? 자, 지침을 한번 읽어볼까요? 지침, 리소스 자료를 다운받아 작성 후 업로드하여 제출하세요. 리소스 자료는 참고 자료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. 과제가 워드 파일이네요. 제목 워드 내용을 클릭해 볼까요? 워드를 클릭하고 오른쪽 위 파란색 데스크톱 앱에서 열기를 눌러줍니다. 이렇게 파일이 열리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. 마우스로 표에서 이동한 후 빈칸을 작성하겠습니다. 빈칸을 다 작성하였다면 왼쪽 위 파일 탭을 누르고 복사본 저장, 이때 이 PC를 누른 후 문서, 바탕화면을 클릭하고 위쪽에 바탕화면이 된 것이 확인되었다면 제목을 고치도록 하겠습니다. 학번, 이름, 날짜 순으로 제목을 수정한 후 저장 버튼을 눌러줍니다. 그런 후 다시 팀즈로 돌아와 닫기를 누르고 내 작업 아래에 플러스 작업 추가를 누르면 이렇게 조금 전처럼 창이 새로 뜨죠. 이때 이 디바이스에서 업로드를 선택, 왼쪽 바탕화면을 찾아 아이콘을 누른 후 내가 작성한 파일을 찾아 클릭, 열기를 누르면 이렇게 업로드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업로드 되었다면 오른쪽 아래에 파란색 버튼인 완료를 눌러 파일 첨부를 완료하고 오른쪽 위 파란색 버튼인 제출 버튼을 눌러 완료합니다.
업로드할 수 있는 파일은 워드뿐 아니라 동영상, 사진 파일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가능하니 이 방법으로 업로드하여 과제를 제출하면 됩니다. 만약 워드 사용이 힘든 학생들은 노트 필기 후 사진을 찍어 제출하면 됩니다. 여러분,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을 통하여 과제 수행하는 법을 알아봤는데요. 어렵나요? 확실하게 이해가 되지 않는 학생들은 다시 한번 천천히 동영상을 시청, 필기를 하며 들어보세요. 어렵지 않게 따라할 수 있을 것입니다. 다산중학교 학생 여러분, 사회적 거리두기 실천과 함께 전염병 조심하고 건강한 모습으로 학교에서 만나요.